우리 집에서 저 멀리 비행기가 지금 내려가네요. 우리 집에서 울던 저 새소리가, 아이고, 저 위에서, 저 파초나무 제일 위에서 지금 뭔가를 부르네요. 그죠? 찌리찌리. 엄마 집 앞에 울던 새가 저기서 지금 저러고.
그래?
저 새 소리가 맑어. 근데 저거보다 한 저기 blue jay 같은 그런 거였었는데. 장미꽃이고. 요 나무가 좋더라고. 부드럽고. Morning, good morning, 나팔꽃. Good morning, 나팔꽃. Good morning, good morning. 집으로 이제 돌아왔습니다. 또 돌아왔어요. 가문비 남은지 문 열고 아프터가 있기를 바라고, 할아버지가 지금 잘 임무를 수행하셨나 봅니다. 무사히 돌아왔어요. 집으로 또 왔습니다요. 이제 또 불을 켜야죠. <laughs> 아침을 또 먹읍시다.